자, 원의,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자, 오늘 여기 봅시다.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아주 간단해, 이거는. 알겠어? 내용은 이해하기는 굉장히 쉬울 거야. 자, 원이 있고 직선이 있어. 자, 위치가 어떤 관계가 있냐 이거야. 이거 어디 갔다 온 거야? 어. 자, 그러면 이 직선의 위치관계가 밖에 직선이 이렇게 있다. 그럼 뭐야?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그지?
네.
자, 그리고 요렇게 한 점에서 딱 만나는 거 접한다.
접한다. 어, 여기서 접하지?
자, 그리고 요렇게 지나가는 건 두 점에서 만난다.
응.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만난다라고 하면 어떤 거겠어? 둘 다를 얘기하겠지. 두 점에서 만나는 거랑 접하는 거랑 두 개. 만나지 않는다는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요런 세 가지밖에 없어. 한 점, 한 점, 두 점, 만나지 않는다. 요렇게 세 가지. 무슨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가지고 찾는 방법은 총 두 가지야. 자, 첫 번째는 뭘 이용하냐면 판별식을 이용하는 거. 판별식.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점과 직선 거리. 직선 사이 거리. 자, 이렇게 우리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럼 나중에 너희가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둘 중에 아무거나 쓰면 되는 거야. 알겠죠? 뭐 둘 다 다 쓸 필요는 없어. 둘 중에 아무거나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풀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판별식을 이용한다. 자, 이거부터 먼저 볼게요. 판별식. 자, 그러면 판별식을 이용한다는 건 어떤 거냐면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자, 뭐 y는 ax 플러스 b다. 자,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거고. 자, 원도 어떻게 돼? 어, 원은 y, y 하지 말고 x, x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t 제곱은 뭐 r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겠어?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y 대신에. 알겠죠?
네.
Y 대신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지? 이 차식이 되겠지. x의 이 차식이 나와. 자, 그럼 x의 이 차식을 판별식을 쓴다는 거야. 무슨 알겠어? 이 차식을 판별식을 쓰는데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 두 점. 두 점. 알겠죠? 자, 판별식 d가 영이면, 영이면 한 점. 자, 뭐라고? 접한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알겠죠? 자, 요게 우리는 음, 판별식을 이용한 거야. 자, 근데 식에 따라서 어떻게 했어? 굉장히 복잡할 수도 있겠지, 그지? 맞죠? 왜? 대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개도 해야 되고, 그지? 자, 그래서 이거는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어. 알겠죠? 식이 복잡한 거는 판별식을 쓰면 실수를 많이 할 수도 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거. 자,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중심.
중심이 필요해. 중, 원의 중심. 자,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직선 사이의 거리가, 자, 거리가 이렇게 있겠지, 그지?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어? 만나지 않는다. 반지름이랑 같으면 한 점. 알겠죠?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점인 거야. 자, 그러니까 뭐다? 직선 사이 거리를 우리는 D라고 하면 D가 R보다, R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두 점. 자, D가 R이면 어떻게 돼? 한 점. 자, D가 R보다 크면 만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얘가 공식 하나만 쓰면 우리 바로 끝나는 거지, 그지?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 알겠어? 자, 그래서 요거 두 가지 다 모르면 안 돼. 모르면 안 되는데 나중에 문제 풀 때는 둘 중에 하나 골라서 풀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요렇게 우리는 풀 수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자, 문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뒤로 넘어가서, 자, 선생님 두 개 다 같이 풀어줄 거야. 알아서 잘 고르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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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 y는 x 플러스 k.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다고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라. 자, 판별식을 이용해 볼게. 알겠죠? 첫 번째로 판별식 이용해서 풀어봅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 판별식이니까 대입을 하는 거야. 대입을 하게 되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k의 제곱은 이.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전개를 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자, 그리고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판별식 쓸 거야. 사분의 d. 짝수니까. 알겠죠? 사분의 d k제곱 마이너스 둘이 곱해야겠지? 이 케이제곱 플러스 사. 자, 이렇게 되겠네. 맞아. 자, 그럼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사. 자, 얘가 영보다 크다, 같다, 작다 요걸로 구분하는 거야 이제. 알겠어? 자, 서로 다른 두 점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서로 다른 두 점이다.
만나지 않는다.
영보다 커야겠지, 그지?
네.
맞죠? 그지? 왜 해가 두 개야. 그러니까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아,
자, 그래서 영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음, 이렇게 되겠지. K제곱. 맞죠? 여기, 여기다 적지 말고 옆에다 적을게. 옆에.
이.
자, K제곱은 사보다 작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K가 이보다는 작다. 자, 이렇게 나올 거야.
음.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접한다 했으니까 뭐야? 는 영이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구한 거 봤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 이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다는 영보다 작은 거야. 그럼 요거 밖에 있는 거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K가 이보다는 K가 크다. 자, 이렇게 돼야지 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죠? 알겠지?
네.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게 판별식을 이용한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 두 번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걸 이용해서 하는 거야. 자, 이거 할 때는 준비물이 필요하지? 뭐? 중심, 중심, 중심. 자, 그리고 반지름, 루트 이. 중심과 반지름을 적어놓고 우리가 이제 문제 푸는데, 자, 이 식을 정리를 좀 해야 돼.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자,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어. 자, 해놓고 나서 얘랑 얘랑 거리 구할 거야. 일, 일. <coughs>
아니, 반지름이 루트 이라는 걸 알려줘요?
여기 있잖아.
음.
자, 일, 일, 루트 이 분의, 자, 영, 영 넣으니까 어떻게 돼? 절대값 k. 자, 이렇게 나와. 그지? 맞죠? 자, 그러면 이게, 음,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루트 이보다 반지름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절대값 k는 뭐보다?
이.
이보다 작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k, 이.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루트 이분의 절대값 k가 뭐? 루트 이가 된다. 한 점에서 만나는 건. 자, 그래서 절대값 k가 이가 되니까 k는 어떻게 되겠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루트 이분의 k가 어떻게 돼? 영, 루트 이보다 커야 돼.
왜 절대값 안 해요?
맞죠?
왜 절대값 안 해요?
아하, 알았어. 자, 절대값 k는 어떻게 해야 돼? 이보다 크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 해놓고 어떻게 해? k, k.
음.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둘이 답은 어때? 똑같이 나와. 자, 근데 편한 거는 어떤 게 편한지 자기가 익숙한 걸로 하는 게 낫겠지, 그지?
음.
알겠죠?
네.
음. 자, 일단 여기 두 개 다 따로 구한 거야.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나도 이거.
이게 더 편하다고?
네.
애들 보통 다 이게 더 편해. 편하대.
아니, 이게 더 쉬워 보이긴 한데 이게 더 뭔가 부호 생각하기가 쉬운 것 같아.
예, 예, 이게 더 많이 계속 해와가지고 그런가.
아, 그래? 음, 난 항상 이렇게 풀었거든.
너희가 이제 계속 공식이 익숙해지다 보면 이게 편해질 거야.
근데 저게 영 콤마 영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 영 콤마 영이 아니야. 자, 만약에 여기서 식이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니까 그럼 어려워지잖아.
엉망진창으로 나오면 이거 어떻게 대입하면 완전 죽어나겠지?
아니 근데 그것도 그런데 요것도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아니지. 오히려 중심만 구하면 되잖아. 중심하고 반지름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죠? 자, 저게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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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번.
자, 그럼 이제 뒤에 보면은 우리 이제 봅시다. 뒤에
네, 십팔 번이네. 어.
필수 십이 번 보도록 합니다.
뭔데? 이거? 어. 아, 허리 아픈다. 효연이가 정말 아프냐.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팔. 자, 얘랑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 자, 얘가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현의 길이. 자, 지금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그림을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 알겠어? 자, 뭐 자세히 그리는 것도 아니고 만나 생기는 현이다. 그러면 원이 있고 직선이 이렇게 그어지는 거야. 그렇게 생기는 현이 요거지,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 요거잖아, 그죠? 자, 요 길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중심, 거리, 반지름 요 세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중심, 중심 뭐야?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자, 여기랑 반지름은 얼마다? 이 루트 이. 그지? 자, 그리고 얘랑 거리를 구해야지 요거 요거 한 피타고라스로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얘랑 얘랑 거리 구합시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루트 분의 그대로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계산하면 얼마나 돼? 루트 오분의 자, 위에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오. 그래서 오가 되겠네. 그래서 루트 오가 되지. 자, 요 거리가 얼마? 루트 오. 자, 여기는 이 루트 이. 자, 그럼 피타고라스 팔 빼기 오가 되니까 여기는 얼마? 루트 삼이 되겠죠. 그죠? 자, 그게 요 절반이니까 어떻게 돼? 둘 길이가 똑같잖아.
이 루트 삼.
답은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음. 자, 저렇게 그림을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 알겠죠?
자, 필수 십삼 번 P 삼 이, P가 삼 이에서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 자, 요거의 근 접선의 접점을 T라고 할 때 피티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 점에서 이 원까지 접선을 그었다는 거야. 자, 요 점이 밖에 있어, P가. 근데 요렇게 접선을 쭉 그었다. 자, 그럼 요 접점을 T라고 했고 얘가 P야. 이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이 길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중심에서 요거는 수직이야, 그지? 접점까지는 피타고라스를 또 이용해야 돼.
음.
자, 그럼 중심에서 P까지 거리 요거 구해야 되지? 반지름 있어야 되지. 그럼 끝나는 거야, 피타고라스로. 자, 그래서 중심 얼마가 되죠? 요거 바꿔봐야겠지? x 나누기에서 이 제곱 더하기 y 나누기에서 플러스 일의 제곱은, 자, 이의 제곱 사, 일의 제곱 일, 그 다음에 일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 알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요건 없어질 거고, 중심이 얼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반지름은 이가 되겠죠?
네.
자, 그럼 요 길이는 얼마? 이. 자, 중심에서 요 P까지 거리 구할 거야. 삼 빼기 마이너스 이, 오의 제곱, 이 빼기 마이너스 일, 삼의 제곱 더하고 루트. 얼마가 되죠? 이십오, 구, 삼십사지, 그지? 루트 삼십사. 자, 얘가 루트 삼십사야. 자, 그럼 피타고라스 삼십사 빼기 이, 루트 삼십.
음.
알겠죠? 어, 끝난 거야.
네.
알겠어? 자, 그림을 그려야 쉬운 거야. 그냥 글자로만 읽어가지고는 쉽진 않아. 알겠죠? 자, 필수 십사 번.
음, 음,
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자, 요거랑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우리 이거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 저번 시간에 했던 거랑. 자, 점하고 뭐야, 원하고 직선하고 거리의 최대 최소야. 자, 원이 이렇게 있어. 직선이 있는데 둘이 거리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중심에서부터 거리를 구한 다음에, 알겠어? 반지름을 뺐을 때 최소값, 반지름을 더해야 최대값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거는 우리 앞에서 뭐야, 점 하나 찍어놓고 거기서 최대 최소 구했던 거 기억나? 자, 그거랑 어때? 똑같은 문제야.
알겠죠? 자, 그럼 이거 뭐 해야 돼? 중심을 구해야 돼. 중심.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 자, 그래서 일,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삼 넘어와서 더하기 삼. 자, 그래서 얘는 얼마야? 팔이지, 그지? 자, 중심은 얼마다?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반지름은 이 루트 이. 알겠어? 자, 그럼 이제 거리 구해야겠지? 얘랑 얘랑 거리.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루트 분의 대입 일 플러스 이 더하기 삼. 자, 그래서 얼마가 돼? 루트 이분의 육. 자, 이렇게 나오고 얼마가 된다? 삼 루트 이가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겠어? 최소값. 제일 작은 최소값은 빼주면 되는 거야. 루트 이. 알겠죠? 자, 최대값은 얼마? 둘이 더해주면 되는 거야. 오 루트 이.
루트 이.
알겠지? 자, 그러면 요거를 다 끝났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뒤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특강 부분이 있어. 자, 특강 부분이 있는데 우리 요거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특강 부분. 자, 공통접선이다. 자, 이렇게 했어. 우리 공통접선이라는 게 누구야? 같이 갖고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네.
자, 원이 두 개가 있어. 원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둘이 공통접선이다. 그게 공통접선이 어떻게 생기냐에 따라 좀 달라. 자, 요렇게 밖으로 이렇게 같이 갖고 있는 접선이 있어.
아니, 나였는데.
어? 아, 다였어. 다였지? 자, 다였어.
원이 아닌데요?
아니, 선이 삐뚤어요.
구부러졌어요.
니들 마음이 삐뚤어서 이렇게 삐뚤어 보이는 거야. 이거 얼마나 똑바로, 와, 진짜 잘 그렸어. 자, 그지? 자, 하여튼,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자, 바깥으로 이렇게 접하는 거. 알겠어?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 중심, 중심. 자, 요거 직각, 직각이지, 그지? 자, 그리고 중심까지 연결을 쫙 했다. 자, 그리고 얘를 수직으로 이렇게 쭉 연결한 거야. 얘랑 평행하게, 평행하게 쭉 연결했어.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얘 반지름 R, 얘는 반지름 large R이라고 했을 때, 요 길이는 얼마가 되지? large R 빼기 R. 맞죠? 자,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우리 D라고 하면 피타고라스에서 어떻게 돼? 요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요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아, 아니?
알겠어?
못 풀 것 같은데.
어. 자, 그러면 자, 내접선이다. 자, 이번에는 이걸 외접선이라고, 내접선은 어떻게 돼? 안쪽으로 이렇게 툭 뚫고 들어간 거야. 이래 접한 거야. 알겠어? 자, 이런 식으로 접했다. 자, 이것도 뭐 똑같아, 이거랑. 반지름 R, 여기든 여기 반지름 R, large R. 자, 이렇게 적어놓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평행하게 선을 요렇게 쭉 긋는 거야. 요렇게. 자, 그리고 중심 사이 거, 아, 중심 사이 거리라 해놓고 이걸 긋고 있으면 어떡하니?
요렇게 그려야지. 요렇게 중심과의 거리.
음.
알겠죠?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어떻게 되겠어? Large R 더하기 small r이겠지, 그지? 자, 중심 사이 거리 D가 나와. 그러면 요 길이가 어떻게 돼? 피타고라스로 나올 수 있겠지, 그지?
음.
맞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 구하는 거야. 이거 예전에는 교육과정에 들어가 있었는데 요즘은 교육과정에서 완전 빠져버렸어.
안 해도 되는 거네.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지. 나와도 할 말은 없어. 나와도 할 말이 없어서 빼놓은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 요동기 요렇게 구하면 된다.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접선 구할 수 있다. 알겠죠? 접선 길이 구할 수 있다.
네.
그거 우리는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네.
알겠죠? 자, 그럼 문제 다 풀어봅시다.
오늘 누가요, 근데?